자, 그러면 일단 지오엘리먼트 먼저 좀 궁금하니까 여쭙고 싶은데, 이 시청자분들도 지오엘리먼트 그러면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
지오엘리먼트 어떤 회사인지 회사 소개를 좀 해주시죠.
네. 저희 지오엘리먼트는 반도체 관련돼서 부품과 소재를 제조 생산하는 이러한 기업입니다. 경기도 안성에 소재해 있고요.
네.
그리고 약 100여 개의 이러한, 죄송합니다. 10여 개의 이러한 아이템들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
네.
반도체 소부장 기업입니다.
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소위 이제 우리 뭐 증권 경제방송에서 많이 얘기할 때 반도체 소부장 업종으로 이제 분류가 되는, 그렇게 되는 이제 지오엘리먼트인데, 금방 이제 10개 제품 정도로 생산한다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.
네네, 그렇습니다. 네.
그럼 주력 산업이 다 반도체 부품 뭐 그런 쪽으로만 우리가 이해하면 되는지 어떤지, 그 회사의 내부적인 어떤 그 사업 포트폴리오 좀 얘기를 해주시죠.
네. 아, 네. 10여 개의 이러한 아이템 중에서 조금 그 대표적으로 주력 산업이라 하면은 저희가 소부장 중에 소재, 부품, 장비, 장치 이렇게 나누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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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희는 소재와 부품을 다루는 게 주력 아이템으로 하고 있고요.
네. 네.
소재에 있어서는 금속 그 sputtering target이라는 이 화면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.
아, 그래서 저건가요? 저기 써 있네요. 타겟이라고.
네네, 네. 금속 sputtering target이라는 그 원소재를 생산하는 이러한 기업이고요.
네. 네.
유일하게 그 국내에서 12인치 생산 라인에 국산화를 한 유일한 기업입니다.
네. 아, 그래.
국내 그 국산화 기업으로서는요, 유일한 기업이고, 또 다른 그 주요 아이템으로서는 저희가 그 부품 중에서는 canister와 레벨 센서라는 이러한 제품이 주력 아이템으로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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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예.
조금 생소하시죠? canister와 레벨 센서.
저도 사실 <laughs> 저도 뭐 방송 쪽 이제 기자, 뭐 경제 기자 오래 생활을 했지만 이 반도체 부품 소재로 들어가서 이렇게 제품들을 얘기해 주시면 저 잘 모르겠어요.
네. 그렇죠. 네. 조금 더 이제 그 알기,
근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그 국산화 그 부품들을 수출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거고, 국내에서도 거의 시장을 점유를 거의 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?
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부품 중에 그 canister와 레벨 센서의 기술은 세계의 선진 기업을 저희 회사가 선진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 선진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덕분에 대외적으로도 한 50여 군데의 기업들과 그리고 또 다른 한 50여 군데의 연구기관들과 이렇게 협력 관계와 그리고 이제 매출처를 가지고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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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국내에서도 약 90% 정도 시장을 점유하고 있습니다. 네.
아, 그러면은 엄청난 시장 점유율이라고 볼 수 있네요. 국내에서 90%하고 해외 쪽에서도 여러 바이어 국가 뭐 기업들을 상대하신다면.
네, 사실은 엄청난 이러한 그 점유율은 맞습니다.
네.
그런데 매출액 규모로 보면 그렇게 크지 않는 게 아직은 이제 시장이 적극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다기보다 이제 조금 더 진입해서 조금 시장이 좀 확대되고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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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